직곡의 선가인물전. 오늘은 당나라 때 선승 마조도일 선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마조도일은 팔 세기 중국 당나라 승려로 남종선에서 육 대 조사 조계해능, 칠 대 조사 남악회양에 이어 위앙종과 임제종에서 선종 제팔 대 조사로 섬겼다. 속성은 마씨로 보통 마조도일로 불린다. 시호는 대적선사고 한주 십방 사람이다. 열아홉 살 때 출가하여 경유를 익혔다. 육조에는 문하 남악회양의 법을 이었다. 스승인 남악회양의 상수제자였으며 일찍이 강서에서 선학을 널리 떨쳐 강서마조로도 불린다. 대종 대력 중에 예장계원사에 있으면서 무리를 모아 설법했는데 선종이 이때부터 크게 흥성했다. 그가 전한 종지를 일러 당시 홍주종이라 불렀다. 문하생의 백장과 대매, 남전 등 백삼십구 명, 입실 제자가 여든네 명이라고 전하며 남악의 종풍이 일시에 융성했고 후일 임제종으로 발전했다. 평상심 시도라 주창했고 일상생활 속에서 선을 실천하는 선풍이 이 무렵 시작되었다. 또한 직계제자의 제자들인 손자 뻘 이상으로는 임제종 십 대 조사인 황벽희운, 임제종 십일 대 조사인 임제의현, 화두로 유명한 조주종심, 위앙종을 창시한 위산영우 등이 있다. 남북국시대 신라말에서 시작되어 고려초에 완성된 구산선문 중에 일곱 개가 마조도일의 제자들에게서 법을 이어받은 선사들이 형성한 것이다. 마조도일은 조사선의 개조이다. 어떠한 물음에 엉뚱한 대답을 한다던가 소리를 지르던가 다짜고짜 뺨을 때리던가 하던 것은 마조도일 이전엔 없던 일이다. 마조도일이 남악전법원에서 좌선을 하며 수행을 하고 있었다. 손님을 만나지도 않고 스승인 남악회양이 와도 수행에만 집중하였다. 남악회양은 마조도일을 기특히 여겨 가르침을 주기로 결심했다. 스승인 남악회양은 마조도일의 암자 앞에서 벽돌을 갈기 시작했다. 마조도일이 나와 남악회양에게 왜 벽돌을 갈고 계시냐고 물었다. 그러자 남악회양은 거울을 만들려고 한다고 했다. 그러자 마조도일이 어이없어하며 벽돌을 아무리 간다 한들 거울이 되겠습니까? 라고 했다. 이때 남악회양이 마조도일을 쳐다보며 벽돌로 거울을 만들 수 없다면 좌선만으로 성불할 수 없다고 했다. 마조도일은 그럼 어떻게 해야 성불할 수 있냐고 물었다. 그러자 남악회양은 소달구지가 움직이지 않으면 채찍질을 달구지에 해야 하는지 소에게 해야 하는지를 물었다. 마조도일이 대답을 못하자 남악회양은 좌선만 하는 것은 부처의 흉내만 내는 것이니 부처를 죽이는 것이라고 하였다. 마조도일은 크게 깨우쳤다.
즉 좌선만 하는 것은 채찍질을 달구지에게만 하는 것이며 깨달음을 위해서는 소를 채찍질해야 된다는 말이다. 운전수가 운전을 하지 않으면 차는 움직이지 않기 때문이다. 마조도일에게는 석공회장이라는 사냥꾼 출신 제자가 있었다. 마조도일이 석공회장을 처음 만났을 때의 이야기이다. 사냥꾼이었던 석공회장이 사슴떼를 쫓던 중 마조도일을 발견하고는 사슴을 보았냐고 물었다. 그러자 마조도일은 석공회장에게 무엇을 하는 사람이냐고 물었고 석공회장은 사냥꾼이라고 말했다. 마조도일은 그럼 화살을 잘 쏘겠다고 하며 화살 하나로 사슴 몇 마리를 잡냐고 물었다. 석공회장이 한 마리를 잡는다고 하니 마조도일은 화살을 쏠 줄 몰라서 그렇다며 자신은 화살 하나로 사슴을 떼거리로 잡는다고 했다. 그러자 석공회장이 사슴도 생명이 있는데 스님은 어떻게 사슴을 떼거리로 죽이냐고 따졌다. 이때 마조도일은 석공회장에게 이런 것을 잘 알면서 왜 자신은 잡지 못하냐고 물었다. 이에 석공회장이 출가를 하여 마조도일의 제자가 되었다. 분주무업은 열두 살에 출가하고 스물 살에 구족계를 받은 후에 일찍이 경학을 배워서 뛰어난 학자로 인정받고 있었다. 그런 그가 마조도일을 찾아가 즉심시부를 잘 모르겠다고 하였다. 마조도일은 잘 모르겠다는 그것 말고는 아무것도 없다고 말했다. 분주무업은 달마대사가 중국에 와서 전한 법은 무엇이냐고 다시 물었다. 마조도일은 다른 일은 신경 쓰지 말고 다음에 다시 오라고 했다. 분주무업이 나가려는 순간 마조도일이 분주무업을 크게 불렀다. 분주무업이 고개를 돌리자 마조도일은 이것이 무엇인가라고 물었고 분주무업이 깨닫고 큰 절을 올렸다. 양좌주는 불교학에 통달한 강사 승려인 강백이었다. 어느 날 마조도일이 양좌주를 만났다. 마조도일이 양좌주에게 경론에 해박하다는데 무엇을 가지고 강의하냐고 물었다. 양좌주는 마음을 가지고 강의한다고 했다. 그러자 마조도일은 마음은 광대이고 의식은 광대에게 장단을 맞춰주는 사람인데 어떻게 마음으로 강의할 수 있냐고 물었다. 양좌주는 마조도일의 말에 마음이 상해서 마음으로 강의하지 못한다면 허공으로 하냐며 소리쳤다. 마조도일은 허공은 할 수 있다며 선문답을 했다. 양좌주는 더 이상 대화를 하기 싫어 나가려고 했다. 마조도일이 큰 소리로 양좌주를 불렀고 양좌주가 뒤를 돌아보는 순간 크게 깨닫고 마조도일에게 큰 절을 올렸다. 양좌주는 절에 돌아가서 자신이 가르치는 승려들을 모아놓고 말했다. 자신의 불교학은 누구도 따를 수 없다고 생각했지만 마조도일과 문답을 하니 평생 공부한 것이 얼음처럼 녹아버렸다고 했다.
이후 양자주는 서산으로 갔고 소식이 끊겨버렸다. 마조스님 밑에서 친히 법을 이어받은 제자 중에 여든여덟 명이 세상에 알려졌고 숨어서 지낸 이는 그 수요를 알 수 없었다. 마조스님 성품은 인자하고 모습은 준수하였으며 발바닥에는 두 개의 고리 무늬가 있고 머리에는 가마가 셋이 있었다. 설법하며 세상에 머무르기 사십여 년 동안에 도를 닦는 무리가 천명이었다. 마조스님께서 정원 사 년 무진 이월 일일에 입적하니 탑은 늑담의 보봉산에 있다. 칭명으로 대적선사 대장엄지탐이라는 시호를 내렸다. 저서에 마조어록 한 권이 있다. 이상 직곡의 선가인물전 중국 당나라 때 선승 마조도일 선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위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참선 공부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